자, 우리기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기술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고가 기준의 신고가 라인을 달성을 하고 나서 소폭 눌림이 나오고 다시금 반등이 들어와 주려 하는 모습들이 들어와 주고 있죠. 다만 이 고가에서 좀 장대 음봉이 출현을 하면서 또 많은 분들이 이거 추세 꺾이는 거 아닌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자, 다만 제가 여기서 팩트적인 부분만 알려드리면요. 음봉이 나오던 구간에 음봉의 거래대금들이 크지가 않다라는 거죠. 결국에 저 부분에서 무의미한 차익 실현이 나왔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우리기술의 주포의 물량은 아직도 나오지가 않았다는 게 팩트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결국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주가는 무조건 더 올라갈 겁니다. 결국에는 그에 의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굳이 겁을 먹을 필요가 전혀 없고요. 하반기에는 더 역대급의 모멘텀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지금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전력 수요 대응을 위해서 에스엠알의 관련 시장은 급속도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또한 최근 우리나라에서 정부 주도로도 이 에스엠알에 대한 개발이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수출에 대한 가능성 여부가 굉장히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기존 이 원전에 대한 수출이나 아니면 주가의 원전 건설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이 에스엠알에 대한 동일하게 엠엠아이에스를 공급을 하기 때문에 우리 기술의 원전 사업 실적은 성장이 더더욱 가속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기술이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도 확실하게 있어야겠죠. 자, 그에 있어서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이에요. 자, 주가가 계속 쉬어가는 라인에서는 거래대금들이 큰 모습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중간에 이렇게 단기 매집봉이 들어와 주죠. 그리고 최근에 일 차 시세가 나오는 구간에서 명확하게 대금들이 위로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어요. 막상 나가는 매물들이 없죠. 자, 그렇다는 것은 결국에는 주포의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팩트입니다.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예요. 자, 빨간색이 우리 기술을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분 구간인데 여전히 들어와 있는 물량이 나간 물량 대비해서 더 압도적으로 많은 모습이죠. 그렇다는 것은 여전히 매집 물량이 촘촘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아, 그러면 우리 기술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를 하면 되겠네라는 생각들 많이 하실 거예요. 물론 지금 자리도 매수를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시그널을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돌파 매매든 눌림목 매매든 우리는 시세 초입을 잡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최근에는 이 티에스 트릴리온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현재 보시는 종목은 티에스 트릴리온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일 보시는 것처럼 오월 이십팔일 오후 한 시에 제 발신번호 공일공 팔영칠칠 사팔사이 번으로요. 저번 주 저한테 신청을 남겨주신 분들이 사백팔십오 분이었습니다. 자, 한 분도 빠짐없이 깔끔하게 전부 다 문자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티에스 트릴리온 매수가 삼백삼십이 원 부근, 목표가 사백사십오 원 이상, 손절가 삼백이십팔 원 전부 다 적어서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이때 이 화살표 신호가 뜬 구간이 오월 이십팔일이에요. 자, 날짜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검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정확하게 날짜 표시까지 나와 있는 모습이죠. 자, 티에스 트릴리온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최대 주주가 장내 매수를 한다라는 그 이슈가 부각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또 엄청난 장대 양봉을 이뤄낸 상태입니다. 자, 워낙 주가가 또 많이 빠지기도 했어요. 고가 기준부터 쭉 그어서 보게 되면 자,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자, 고점 기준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자, 정확하게 이 라인에서 돌파가 나와주려는 모습들을 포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뒀다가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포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략주로 제가 추천을 도와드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주마다 제가 항상 관심 종목에 두고 있는 딱 한 종목을 가격이랑 전부 다 전략을 잡아가지고 저번 주 신청 주신 분들에 한해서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저를 믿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지금 종목 추천 받고 계실 거고요. 아니면 에이 뭐 이런 거 사실 뭐 거짓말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솔직히 여러분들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이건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의도적으로 막 보내라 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다만 믿고 한번 속는 셈 치고 저한테 연락 주신다면은 그 연락 주신 게 우려가 아니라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성공을 할 수 있고 수익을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가 있다라는 점, 이거 한번 꼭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내가 지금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 수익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 항상 물리기 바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도 여러분들 지체 없이요, 다음 주도 공략주 무조건 나갑니다. 그러니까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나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팔영칠칠 사팔사이 제 개인 연락처로요, 간단하게 숫자 삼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그냥 보내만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그 다음 주 공략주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추천을 도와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저가에서 매수하는 방법, 이게 중요하겠죠. 아마 머리는 알고 있지만 막상 실전 매매하게 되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차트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눈에 딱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이 빨간색 화살표 신호들이 다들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해당 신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결국에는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 포착 이후에 엄청난 급등이 들어와 주죠. 그 효과도 굉장히 크다는 거죠. 자, 이와 관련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일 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이는 종목은요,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한미반도체를 아마 올해 들어서 정말로 관심 있게 안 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이때가 언제입니까? 작년이죠. 작년 삼월에 이때 바닥이 거의 한 만 오천 원, 만 삼천 원, 뭐 정말로 밑에까지 빠지면은, 정말로 밑에까지 빠지면은 거의 한 만 천 원대까지 있었던 이런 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무려 일 년 만에 십오만 삼천 원이라는 엄청난 대폭등을 일으킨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올해 시장에서 투자하신 분들이라면은 한미반도체를 한 번쯤은 수익을 보려고 매수를 해보신 분들이 거의 많으실 겁니다. 거의 없을 정도일 겁니다. 아마 한미반도체를 매매를 안 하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만큼 내가 어떻게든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해서든 뭐 이거를 좀 크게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해서 손실을 보고 나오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목들 매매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였을까요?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어려웠던 부분들, 저가를 잡는 방법. 그러니까 내가 매수하고 정말 며칠 못 가서, 오랜 기간도 아니고 며칠 못 가서 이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 선취매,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고 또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하면은 어, 한미반도체 갑자기 위로 올라가네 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아니 뭐 이런 자리, 최근에 한미반도체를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로 뭐 지금 이런 고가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잘 가니까 수급이 끊기지가 않고, 아니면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도 지금 매수해서 버티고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자, 그래서 이게 가장 어려웠을 거고, 또 우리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저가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이것만 솔직히 잘 한다고 하게 되면은 주식시장에서 거의 돈을 잃는 이유는 정말 극히 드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내가 매수를 어느 시점에서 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수익의 극대화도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본론으로 들어가서 정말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자, 이겁니다. 세력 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 즉 아마 이거 영상이 이거 차트가 좀 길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좀 땡겨서 여기만 딱 보여드릴게요. 뭐 여기 바닥에서만 잡았어도 엄청나게 크게 수익을 봤을 테니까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자, 화살표 신호가 떠 있는 구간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상하게 이 구간이 뜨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급등, 급등, 급등 이렇게 급등이 들어오는 거 눈에 다들 보이실 거예요. 결국 이 신호가 우리의 저가를 잡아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게. 지금 매수하는 타이밍이야. 쉽게 말하면 이걸 알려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딱 봤을 때 어? 화살표 신호가 들어와 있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매수를 들어가 봐야겠다 해서 매수를 들어갔다면은 내가 뭐 여기서 수익을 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 턴을 놓쳤어. 그럼 여기 또 떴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매수해서 이 정도 수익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수익을 볼래. 기다렸다가 이 정도 수익을 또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만 매수해도 얼마예요? 오만 구천 원입니다. 오만 구천 원. 여러분들이 오만 구천 원에 매수했어도 약 백칠 퍼센트가 나오네요. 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백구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백구 퍼센트 정도. 자, 이 정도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먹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무려 언제죠? 이때가 날짜가? 자, 이때가 날짜가 올해 이월 오일이에요. 화살표 신호가 딱 떴던 시점이 이월 오일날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내가 어느 정도 반절 수익을 실현을 하고 시가에 내가 지정가로 뭐 매도를 걸어놨다고 하게 되면은 뭐 떨어지면 어차피 손실 아니잖아요. 자, 그럼 이월 오일날 매수해서 고가를 찍었던 기준이 딱 이 개월 걸렸어요. 사월 십이일이거든요. 딱 이 개월 만에 여러분들이 백팔 퍼센트라는, 백팔 퍼센트 이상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 계좌에 찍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신호 하나만으로. 이게 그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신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만 떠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길게 보면은 자, 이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떠 있어요. 자, 그러면 정말 운이 좋게 여기서 매수해서 그냥 쭉 들고 갔다면 이것만 해도 수익이 여러분들 어마어마할 거예요. 지금 한번 보게 되면은 쭉 그어서 고가 기준으로 딱 봤을 때요, 팔백 퍼센트가 넘게 나오네요. 한 팔백구십 퍼센트 나옵니다. 이 구간까지가. 말도 안 되는 이 수치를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증 드는 거, 어, 이거 그럼 일봉에서밖에 안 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봉도 되고요. 주봉에 떠 있죠. 아, 월봉도, 아, 월봉은 아직 안 떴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단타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분봉에도 뜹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세력 포착 신호가 되어 있는 화살표 신호들 보이시죠? 자, 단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이 화살표 신호만 뜨면은 주가가 어떻게 돼요? 위로 다 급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급등이. 이런 식으로. 단타도 여러분들 된다는 거고, 스윙도 된다는 거고, 중장기, 즉 가치 투자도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신호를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좀 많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거 받아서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 앞전에는 없었던 그런 수익률도 지금 드시고 있다고 저한테 연락이 오시고요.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연락도 굉장히 많이 옵니다. 자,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무기 하나만 갖춰지는 게 이게 얼마나 여러분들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을 나갑니다. 전쟁을 해요. 자, 전쟁을 하는데 칼도 없어, 총도 없어, 뭐 총이 있는데 탄창, 탄을 안 가져왔어. 어떻게 돼요? 적군한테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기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전쟁 나갈 땐 필수로 필요한 게 무기예요, 무기. 그게 뭐 수류탄이 될 수도 있고 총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고 무수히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 여러분들한테 결국 무기가 될 수 있는 거, 이걸 갖추는 게 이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제가 뭐 길게 이야기해봤자 여러분들도 지루하실 거고요. 이미 여러분들 눈으로 다 보셨을 거예요. 뜨면 어떤 식의 움직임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지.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셔야 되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다 체크를 해서 순차적으로 전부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문자 보냈다면 그대로 그냥 기다려 주시면은 해당 화살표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에이치티에스에서도 설정되고요, 모바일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죠? 엠티에스에서도 여러분들 설정된다는 거, 이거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이런 다양한 혜택들 여러분들도 충분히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지만 이제는 이 에스엠알에 관련해가지고 정부도 본격적으로 개발에 본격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의 뉴스케일 파워의 수주에 대한 모멘텀까지 붙은 상황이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지금의 추세가 절대 꺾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매도를 할 게 아니라 홀딩을 더더욱 이어가야 된다는 거, 이 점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